네, 저는 현재 원광대 오 학년 재학 중이고 이월 십육일부터 삼월 십칠일까지 총 이제 두, 팔 주, 두 달간 제 동계 활동, 아니, 동계 인턴 활동, 아, 동계 현장 실습 인턴을 시, 어, 실시하게 된 윤종익이라고 합니다. 예, 저희 학교 특성상 이제 졸업 전까지 한 번은 인턴 활동을 해야 됐었고, 근데 작년까지만 했어도 이제 학교에서 기업체를 찾아서 해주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제 지금은 저희가 직접, 저는 A 플랫폼이라는 이제 플랫폼을 찾아서 이제 포럼과 연결이 돼서 그렇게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 부분에서는 이제 동기들과 선배들한테 이제 이야기를 들었을 때 주로 모형을 많이 만들게 된다, 아니면 이제 그 뽑아져 있는 도면을 캐드화 시킨다, 그런 작업 지원을 많이 하게 될 줄 알았습니다. 처음에. 저는 이제 들었던 거와 같이 이제 그런 모형 만들고 그런 단순한 작업 지원일 줄 알았는데, 이제 제가 연구 프로젝트를 계획하고 또 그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 많은 태스크를 작성하고 그런 전체적인 설계를 할 줄 몰랐는데 이거 포럼에 와서 그 부분을 많이 계획하게 됐습니다. 이제 제가 공유 오피스를 또 사용한 건 처음이고, 이제 그 전에 많은 사무실들을 견학을 많이 가고 하-, 했지만, 근데 이, 이렇게 공유 오피스처럼 라운지가 따로 되어, 되어 있고 이러한 부분에서는 되게 좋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어, 또한 이제 다른 이제 오피스를 사용하시는 분들과 많이 마주치면서 그러한 이야기들도 많이 나눌 수 있는 점에서 저는 굉장히 그런 점에서 굉장히 좋게 생각하고 있었고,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면에서는 이제 제가 아키캐드라는 툴을 처음 다뤄보는 시스템이었는데, 이제 학교에서 사용했던 거는 레빗 자체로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쓰리디 프로그램이지만 이제 어쨌든 좀 툴적인 면에서 많이 다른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처음에 많이, 많이 솔직히 말해서 겁을 좀 많이 먹었는데, 근데 이제 멤버들과, 멤버들이 많이 도와줌에 있어서 저도 많이 도움을 얻고 많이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어,
먼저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이제 저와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비아이엠 모델링 바탕으로 이제 아키캐드 파일을 가지고 그걸 데이터, Datasmith화해서 그걸 그 Twinmotion으로 보내고 그 Twinmotion을 가지고 프리미어로 편집하는 이제 매뉴얼화를 하는 작업을 많이 했는데, 어, 이제 그 부분에서는 현재 진행되어 있는 포럼의 워크플로우이기 때문에 제가 어떤 방식으로 풀어나가야 될지 처음에는 많이 망설이고 많이 고민도 많이 하고, 근데 이제 멤버들과 이야기를 통해서 보니 이 프로젝트는 전체적인 워크플로우, 현재 진행되고 있는 워크플로우를 고찰하고 그 부분에 발전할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인지 그 부분에 더 집중했던 것 같습니다. 네. 처음에 제가 이 학년 때 Twinmotion을 처음 접했었는데 그때 당시에서는 되게 실시간 렌더라는 느낌을 많이 못 받았는데 사 학년 때 이제 아파트 프로젝트를 하면서 이번에 또 Twinmotion을 한번 써보면 어떨까 해서 사용을 했는데 많이 기존과 많이 달라졌더라고요. 이 년 사이에 실시간 렌더도 직관적인, 직관적으로도 많이 볼 수 있는 면으로 많이 바뀌었었고, 그래서 앞으로 Twinmotion을 많이 사용해야겠다라고 생각했던 찰나에 이거 포럼에 와서 좀 더 Twinmotion에 더 집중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제 그 부분에서는 고찰이라는 먼저 그 단어를 생각했고, 이 연구 프로젝트는 음, 어떻게 보면 영상으로는 이렇게 매뉴얼화가 되어 있지만 매뉴얼화 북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이제 그 부분도 있었고, Twinmotion Cloud라는 또 이제 지금 현재 연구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어, 더 디벨롭 시킬 수 있지 않았었나, 어, 고찰도 하면서 더 연구 프로젝트로 진행되지 않았었나, 그렇게 보고 있었습니다. 저에게 있어서는 역시 뭐 저 자신을 자기 개발하는 시간이 되지 않았나. 그러니까 현재적으로는 제가 저도 Twinmotion을 작년에 사용해봤지만 이렇게 디테일하게 가진 않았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매뉴얼, 매뉴얼화 시켜서 작업을 하지 않았었고, 그때 그때마다 진짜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검색하고 서치해서 찾고 했, 했었는데, 제가 이번에 매뉴얼화를 하면서 제가 필요한 부분을 전체적인 이게 정리를 해놓고 그 부분을 가지고 일정 계획이나 그렇게 하면서 진행함에 따라서 저 스스로 많이 제, 자기 개발을 많이 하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부분에서는 제 생각에는 Twinmotion 자체가 건축을 위한 프로그램으로 이제 나오다 보니까 그런 인터페이스 자체들도 건축에 대한 용어들이 많고 비슷한 용어들도 많고, 이제 또한 제가 나중에 퍼블리싱 했을 때 Twinmotion Cloud라는 링크를 통해서 이제 그런 Twinmotion 파일들이 자체가 무거운데 그 파일 자체를 그냥 볼 수 있는 링크만 통해서 보여준다는 그 장점이 너무 크지 않나. 그 예를 들어서 음, 발주처에게 이 링크만 통해서 보여준다면 그 공간을 돌아다니면서 쉽게 볼 수 있고, 그런 점에서 Twinmotion이 너무 적합, 건축에 적합한 프로그램이라 생각했고, 음, 무엇보다 어, 다른 Unreal Engine도 있고 이제 렌더 프로그램들도 많은데 어, Twinmotion 자체가 그런 건축적인 용어들이 너무 비슷하고 그 현재 쓰는 프로그램과 많이 닮아있다 생각해서 Twinmotion 괜찮, 괜찮은 프로그램이라 생각했습니다. 제가 생각했었던 부분은 울, 울주 스마트팜 작업과 이번에 가이아 프로젝트 이번에 하신다고 들었는데, 그 부분을 하고 싶은 이유는 되게 디자인면으로 되게 다양한 모습이 나올 것 같은데 그 디자인면으로 이제 설계를 했지만 그걸 어떻게 영상으로 자연스럽게 보여줄지 그 작업에 대해서 하고 싶었던 생각이 있었어요. 그 앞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영상화는 돼 있는 이제 영상화는 영상화가 돼 있는 영상을 봤습니다. 그 매뉴얼화 돼 있는 부분을 봤는데 그 부분도 있지만 어쨌든 매뉴얼 북을 만들어서 어, 손쉽게 어, 간, 우리한테 필요한 그런 인터페이스들만 가지고 손쉽게 어, 제 비아이엠 모델링을 가지고 Twinmotion 작업을 하고 거기에 프리미어 작업까지 할 수 있는 매뉴얼 북을 만들면 그 작업 시간도 훨씬 단축이 되고 그 부분에서 매뉴얼 북을 제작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저도 음, 맨날 리서치를 하면서 프로그램에 대해 공부를 했었고 그 프로그램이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하는지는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 매뉴얼 북을 제작함으로써 어, 좀 더 그 프로그램이 뭘 보여주려고 하는지, 뭘 위해 사용을 하는지에 대해 공부를 많이 했었고, 어, 제가 사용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들만 가지고 사용하니까 그 분야에 어느 정도 깊게는 아니지만 전문가가 된다는 느낌 많이, 많이 받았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저도 너무 안타깝게 생각했던 게 마지막에 시간적인 면이 많이 부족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인디자인을 통해서 매뉴얼 북을 제작하는 게 목표였는데 그렇지 못하고 이제 제가 사용하는 이제 웹사이트에서 제, 제작하는 플랫폼이 있어서 거기서 제작하고 이제 퍼블리싱 자체를 했는데 어, 이번 인디자인을 사용하면서 퍼블리싱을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좀 더 저도 그 프로그램을 사용하면서 어, 많은 저도 자기 개발을 할 수 있었을 텐데 그 부분을 못해서 좀 아쉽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리서치 부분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처음에 그 저희한테 필요한, 우리한테 필요한 걸 얻고자 했을 때는 그 프로그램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전반적으로 알아야 되고, 그런 리서치를 통해서 어, 그런 인터페이스 자체도 스크린샷, 처음 자료 수집이 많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처음에 미흡했었고, 이번 그렇지만 그래도 저한테는 좀 더 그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주로 지원했던 작업은 에스케이케미컬 영상을 제작하는 작업이었는데, 이제 그 부분에서는 어, 포럼의 색깔을 먼저 봐야 됐었던 것 같았어요. 그래서 많이 유튜브를 통해서 포럼이 어떻게 영상 제작하고 하고 있고, 그 영상의 속도나 그 감을 처음에 깨우치기가 너무 힘들었고, 그렇지만 어, 영상이, 영상을 왜 보여주려고 하고 이 공간은 어떤 부분을 보여주려고 하는 그 부분이 저는 너무 재밌었고, 그 부분을 좀 더 공부하고 이제 또 포럼 멤버들과 이야기를 많이 하면서 어, 처음엔 칭찬을 받았을 때 너무 기분이 좋고, 네, 하지만 제가 세부적으로는 디테일하게 뭐 프리미어 영상 작업까지는 미흡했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이제 워크플로우를 한번 진행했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의의를 많이 뒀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처음에 연구실 생활을 잠깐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서는 어, 이 사람이 무슨 작업을 하고 있고 저 사람은 또 무슨 작업을 하고 있는지 몰랐습니다. 근데 그런 업무 환경에 있었을 때 어, 되게 이 사람은 뭔가 일을 안 한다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었고, 그렇지만 포럼에 왔을 때는 일정표도 다 공유하고, 뭐 예를 들어서 그 아키캐드를 통해서 이제 공동 작업을 하고, 그래서 이 사람이 무슨 작업을 하고 있고 저 사람은 또 무슨 작업을 하고 있고 이 사람은 이 부분에서 되게 특화가 되어 있고, 그 부분을 봤을 때 되게 그런 부분에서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필요한 부분에서 어떤 사람, 어떤 멤버한테 질문을 해야 될지 그런 것도 제 안에서 스스로 체계가 많이 잡혔던 것 같고, 그런 점에서 저도 앞으로 이런 회사에서, 이런 회사에서 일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가졌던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제가 오 학, 오 학년 재학 중이다 보니까 유월 말에 졸업작품 전시회를 해야 하는데, 이제 저로서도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 그 좀 다른 학생들과 다르게 좀 다른 면을 보여주고 싶다 했었는데, 이번 포럼을 오면서 음, 건축 시각, 시각화에 대해 공부를 많이 했고, 그 시각화를 통해서 아, 브이알로 이렇게 퍼블리싱을 해서 건-, 졸업 전시회 때 하면 어떨까 해서 지금 계획하고 있고, 그 어느 정도 프로젝트에 대해서 어느 정도 테스트, task가 나왔고 계획 일정도 잡혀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아마 포트폴리오 작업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포트폴리오 자체도 어, 처음에 워크샵에서 계획했던 것과 같이 메타버스 식으로 진행하면 어떨까 해서 그런 점도 많이 고민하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제가 그래도 포럼에서 트윈모션 부분에서 많이, 많이 다뤄보고 그 부분에 어느 정도 많이 공부를 했기 때문에 어, 하-, 이제 앞으로도 뭐 학교든 이제 제가 어떤 회사를 찾아서 나감에 있어서도 건축 시각화 쪽으로 많이 공부를 하지 않을까, 그 방향의 길이 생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럼에서 인턴을 한 것과 안 한 것 그 선을 따지자고 하면 되게 큰 부분에서 포럼이 저한테는 되게 좋은 영향력을 끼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졸업 이후에 포트폴리오 작성이 먼저고, 포트폴리오 작성을 하기 위해서 이제 제가 비아이엠 회사를 많이 알아보고 있는 지금 시점인데, 그 부분에서 있어서는 트윈모션을 가지고 저만의 포트폴리오를 진행하는 게 그게 먼저고, 이제 그 후에는 비아이엠 회사를 가서 건축 시각화에 대한 공부를 하고 거기에서 제 역량을 펼쳐서 앞으로의 건축사의 꿈을 꾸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이제 인턴 마무리하기 전에 가이아 프로젝트에 대해서 많이 좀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그 프로젝트를 들으면서 이제 먼저 가이아에 대해서 컨셉을 도출하고 그 오름이라는 그런 걸 먼저 도출하고, 그 도출 전에 많은 리서치가 있었겠지만 그 리서치를 통해서 키워드, 키워드가 정리가 되고 그 키워드를 통해서 이제 공간 디자인이든 뭐 외벽 디자인이든 그렇게 디자인을 하는 부분이 저는 되게 그런 디자인을 하는 게 건축가가 하는 일이지 않은가, 않는가 싶어서 그 부분을 많이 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예, 먼저 키워드를 도출하고 뭐 예를 들어서 꽃이라는 게 있으면 어떤 부분에서 꽃잎을 표현하고 어떤 부분에서 줄기를 표현한다든지 그런 건축적인 디자인을 많이 포럼에서 만약 일을 하게 된다면 그런 부분을 많이 하고 싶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생각했을 땐 그런 공간 디자인적인 면, 그리고 제가 그 포럼에 오기 전에는 공간 디자인은 그냥 인테리어적인 면만 되게 신경을 썼었는데, 이게 사람이 왔을 때 딱 처음 이 공간에 왔을 때 느끼는 부분이든 그런 부분도 다 계획하는 게 설계한 부분이고 느낄 수 있는 부분도 다 설계한 부분이라고 깊게 생각을 해서 네, 그런 부분이 저는 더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총정리를 해보면 건축에 대해 개안했다, 약간 새롭게 좀 눈을 떴다, 약간 이렇게 표현되는 이유는 제가 여태껏 봐왔던 건축은 되게 답답했던 건축이었던 것 같아요. 그냥 단순하게만 생각하고 그 건축에 대해 그렇게 깊게 고민을 하지 않았던 시간들이었었는데, 이번에 포럼에 오면서 그러한 프로세스적인 면도 보고 이 한 가지 프로젝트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리서치가 필요하고 그 리서치를 바탕으로 공간 디자인까지 하는 그런 프로세스를 봤을 때, 아, 저, 제가 했던 건 그냥 건축에 대해 그냥 계획만 잡았지 그렇게 세부적으로 디테일하게 디자인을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땐 이제 포럼은 되게 설계의 진심이라고 많이 느껴졌던 게, 어, 리서치를 하는 그 어마어마한 방대한 양이 있잖아요. Archiving, 즉 파일 채널을 따로 운영하듯이 그 부분에서 많은 리서치를 통해서 그 공간 디자인을 하고, 그 물론 그 공간 디자인을 비아임적인 면으로 가져가서 이제 아키캐드를 사용하고, 그거를 또 실시간 render Twinmotion을 통해 보여주고, 그걸 또 통해서 이제 프리미어 영상을 제작해서 뭐 클라이언트들한테 보여, 보여준다든지, 이제 그 부분에서 봤을 때, 전체적인 부분을 봤을 때 건축 시각화에 특화가 많이 되어 있지 않나. 그리고 비아이엠 프로그램을 사용하면서 그런 음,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이 너무 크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약간 그 의심하지 말라는 말을 하고 싶은데, 그 이유는 저도 되게 처음 왔을 때, 아, 이 회사에서 뭐, 무슨 일을 하게 될까. 되게 이제 플랫폼을 찾아서 오긴 왔지만, 어, 처음에 기초조사를, 기초조사도 하고 했지만, 아, 되게 하- 무슨 일을 할지 몰랐어요. 근데 포럼에서는 어, 처음에 그 관찰 시간을 주고, 이제 포럼에 대해 공부도 하고, 어떤 연구 프로젝트를 진행할 건지, 그 스스로 자발적으로 이렇게 인턴에게 해주는 회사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자기 역량을 많이 발전시킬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의심하지 말고 그 포럼 워크숍 프로그램을 따라와 줬으면 한다 하는 생각입니다.